매일 아침마다 먹고 있는 프로틴하고 파이토믹스 레몬 맛입니다. 이렇게 두 개를 섞어 가지고 2스푼 정수기 물에 300 정도 해가지고 한 스푼씩 한 스푼씩 한 스푼씩 해가지고 매일마다 먹고 있고요. 단백질은 대두, 밀, 완두를 통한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시중에 팔고 있는 유단백은 내 몸에 들어가지고 소화장애라든지 이런 좀 <laughs> 아침에 좀 그렇지만 그런 부분이 놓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식물성 단백질은 아미노스코어 100이라는 수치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내 몸에 들어가지고 100% 흡수한다는 겁니다. 흡수가 되지 않으면 소화불량이라든지 내 몸에 들어가지고 인체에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좀 <laughs> 말을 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이거 보시면 섭취량 25g에 단백질이 20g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주 고단백질. 예. 그럼 내가 드셔보시면 아침 저녁으로 드시면 엄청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살이 엄청 팽팽해져요. 남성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건강이 스태미너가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스는 레몬맛. 이게 레몬 맛인데 거의 비타민 B군과 C, 비타민 B군하고 C하고 이렇게 농축해 있다 보면 돼요. 그래서 두 개를 먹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내 몸의 가장 핵심인 여기 보십시오. 체액의 3연계 균형을 유지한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빵이나 밥이나 육류를 먹으면 어떻게 되냐면 내 몸이 산성화돼요. 그래서 우리가 노화가 되는 거거든요. 이 식물성 단백질을 꾸준하게 드시면 노화도 방지하고 늙지 않는 거, 이건 똑같은 말이죠. 노화 방지, 노화 방지는 좀 한자 같고 늙지 않는다, 이건 한글로 좀 표현한 것 같고. 그래서 여성분들은 아름다워지고 남자분은 이제 남성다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꾸준히 드시기 바랍니다. 저도 꾸준히 먹고 있는데 저를 아시는 분은 제 나이에 비해 가지고 엄청 동안이라는 걸 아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듣습니다. 네가 동생이가, 네가 누구의 동생이가 이러면서 제 동생들 삐질 수 있으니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